여러분, 올여름 전기세를 절반으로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름철마다 에어컨을 잘못 써서 매달 수만 원씩 손해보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전기세 때문에 더운 날에도 에어컨을 켜지 못하고 선풍기만 바라보며 버티셨던 분들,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오늘 영상만 제대로 보셔도 앞으로의 여름은 다르게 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과 수도권의 수천 가구의 에어컨을 설치해온 이만수 설치기사입니다. 모든 브랜드, 모든 모델의 에어컨을 직접 설치하고 사용해본 전문가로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에어컨 사용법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늘 느꼈습니다. 에어컨을 잘못 쓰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로 인해 한 달에 많게는 십만 원 이상 전기세를 더 내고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서는 정부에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도 알려드릴 테니 절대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현장에서 가장 자주 보는 첫 번째 실수는 바로 외출할 때 무조건 에어컨을 끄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출할 때 습관처럼 에어컨을 꺼버리십니다. 마트에 잠깐 다녀오거나 병원에 갈 때 이 정도는 켜두기 아깝지 않나 하고 끄시는 분들 많으시죠. 당연한 행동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그게 오히려 전기세를 더 많이 먹는 행동입니다. 특히 인버터 에어컨을 쓰는 가정에서는 이 습관 때문에 매달 몇만 원씩 손해를 보고 계십니다. 왜 그런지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에어컨이라는 기계는 껐다 켤 때 제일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 자동차로 비유하면 정차 상태에서 갑자기 가속 페달을 세게 밟는 것과 같아요. 실내 온도가 삼십 도 가까이 오른 상태에서 다시 켜면 에어컨은 급하게 온도를 낮추기 위해 실외기를 최대 출력으로 돌립니다. 이때 전력 사용량이 확 치솟게 되는 겁니다. 반면 에어컨을 켜둔 상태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설정한 온도에 도달한 뒤에는 실외기가 간헐적으로만 작동합니다. 즉, 자동차가 고속도로를 일정한 속도로 주행하듯 에너지 효율이 훨씬 좋아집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조언은 이렇습니다. 외출 시간이 구십 분 이하라면 에어컨은 그대로 켜두세요. 마트, 병원, 미용실, 산책 등 한 시간 안팎의 외출이라면 껐다 켜는 것보다 그냥 켜두는 게 더 절약됩니다.
반면 출근처럼 다섯 시간 이상 집을 비울 경우엔 꺼두는 게 맞습니다. 한 예로 제가 설치해드린 고객 중 한 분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무조건 외출 시 에어컨을 꺼두던 습관 때문에 한 달 전기세가 십이만 원이 넘게 나왔어요. 그런데 그분이 제 조언대로 한 시간 정도의 외출엔 에어컨을 켜두고 나가셨더니 다음 달 전기세가 이만 팔천 원까지 줄었습니다. 영상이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최대한 쉽게 이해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많이 하는 실수는 바로 제습 모드에 대한 오해입니다. 제습 모드는 바람이 약하게 나오니까 전기도 덜 쓰겠지라고 생각하시죠? 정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데 실외기 입장에서는 전혀 다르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냉방이든 제습이든 실외기는 거의 똑같이 돌아갑니다. 찬바람이 덜 나와서 조용하게 느껴질 뿐이지 내부에서는 에너지 소모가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제습만 계속 돌려도 전기세는 줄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제습 모드는 언제 써야 할까요? 바로 비 오는 날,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은 날입니다. 냉방만으로는 눅눅함이 가시지 않을 때 제습 모드를 병행하면 훨씬 쾌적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순서입니다. 처음부터 제습 모드를 쓰지 마세요. 한두 시간 냉방 모드로 집을 충분히 시원하게 만든 다음 제습 모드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냉방의 시원함을 유지하면서 습기까지 잡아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람 방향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어컨 바람을 자신 쪽으로 향하거나 혹은 바닥 쪽으로 보내는 게 더 시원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건 큰 착각입니다. 냉기라는 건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내려와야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바람의 방향을 위로, 가급적이면 천장 쪽으로 보내세요. 그리고 여기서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에어컨 바람을 천장 방향으로 보내면 차가운 공기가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오면서 방 안에 골고루 퍼집니다. 이때 선풍기와 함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선풍기가 에어컨 바람을 등지고, 즉 에어컨의 반대 방향을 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선풍기가 찬 공기를 더욱 멀리까지 확산시켜 실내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긴 복도 끝까지 바람을 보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방 전체의 냉기가 퍼져서 더 낮은 설정 온도로 돌릴 필요가 없고 전기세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에어컨 앞에 장롱이나 커다란 가구가 있다면 꼭 치워주세요. 바람이 멀리 퍼지지 못하면 실내 공기 순환이 안 되고 냉기가 머무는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의 온도 차이가 심해집니다. 그러면 에어컨은 더 열심히 돌아야 해서 전기세가 더 많이 나오는 겁니다. 이처럼 바람 방향, 선풍기 위치, 가구 배치까지 조금만 신경 쓰면 전기세가 눈에 띄게 확 줄어듭니다. 이제 네 번째 꿀팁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무심코 넘기시는 에어컨 리모컨 이야기입니다. 리모컨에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버튼이 숨겨져 있어요. 구매하신 에어컨의 모델마다 이름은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 오토, 에이아이, 스마트, 절전, 에코 이런 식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 하나만 제대로 눌러도 전기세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 냉방 모드를 사용했을 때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최대 출력으로 작동합니다. 쉽게 말하면 무조건 시원하게만 만들어라라는 거죠. 그런데 이 오토 모드는 다릅니다. 실내 온도, 습도, 사람 수 등을 스스로 감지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냉방을 해요. 실외기를 필요할 때만 돌리고 불필요한 전기 소모를 최소화해주는 똑똑한 기능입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송파구에 사시는 한 고객님은 항상 이십이 도로 맞춰놓고 일반 냉방 모드만 사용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이 오토 버튼을 알려드리고 온도를 이십육 도로 맞추고 사용하셨더니 전기세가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고객님이 하신 말씀이 에어컨이 나보다 똑똑하네였어요. 그 정도로 체감 효과가 큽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오토 모드를 처음 켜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동안 가능하면 리모컨을 만지지 마세요. 에이아이가 방 안의 구조나 냉방 패턴을 학습하는 시간이거든요. 자꾸 껐다 켜거나 온도를 바꾸면 학습이 제대로 안 돼서 오히려 전기를 더 쓰게 됩니다. 그리고 오래된 에어컨은 이 에이아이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오토 대신 일반 자동 모드를 선택해서 일 도씩 천천히 조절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꿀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실외기 위치와 그늘막입니다. 실외기라는 게 뭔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간단히 말하면 에어컨이 더운 바람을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기계입니다. 대부분 아파트 베란다나 건물 외부에 설치되어 있죠. 그런데 이 실외기가 직사광선에 그대로 노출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뜨거운 햇빛을 계속 맞으면 실외기 자체 온도가 너무 올라가서 내부 냉매가 과열됩니다. 그렇게 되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에어컨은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기 위해 더 많은 전기를 써야죠. 결국 전기세는 올라가고 시원함은 덜합니다. 그러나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실외기 위에 그늘막이나 차양을 설치해주는 거예요. 마트나 인터넷에서 일만 원 정도면 실외기용 그늘막을 구입할 수 있고 이걸 올려두는 것만으로도 실외기 온도를 오 도 이상 낮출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냉방 효율에선 큰 차이를 만듭니다. 참고로 실외기를 둘러싸는 방식으로 완전히 밀폐하면 안 됩니다. 통풍이 되지 않으면 오히려 고장이 나거나 화재 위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이 잘 통하면서 햇빛만 가리는 구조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바로 에어컨 필터 청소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에어컨을 아무리 좋은 걸 써도 필터에 먼지가 껴있으면 성능이 뚝 떨어집니다. 마치 먼지 낀 안경을 쓰고 있는 것과 같죠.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힘없는 미지근한 바람만 나오고 실외기는 계속 돌아가니 전기는 전기대로 먹습니다. 어떤 고객님 댁에 갔더니 에어컨이 너무 약하게 나와서 고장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열어보니까 필터에 먼지가 떡처럼 잔뜩 붙어 있었습니다. 물로 헹궈서 깨끗하게 청소하고 다시 작동하니까 시원한 바람이 팍 나오는 거예요. 진짜 이게 다였습니다. 필터 청소는 어렵지 않아요. 대부분 전면 커버를 열면 플라스틱 필터가 나옵니다. 이걸 꺼내서 진공 청소기나 물로 닦아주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완전히 말리고 다시 끼워야 곰팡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 주에 한 번 혹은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꼭 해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 모두 어렵거나 돈 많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걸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여름 한 달 전기세가 십만 원 이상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가장 중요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처음에 잠깐 말씀드렸던 정부 제도, 바로 에너지바우처 제도입니다. 이건 특히 어르신들과 취약계층 분들께 꼭 필요한 지원입니다. 정부가 에너지 사용이 많은 여름철과 겨울철, 저소득층 가구에 냉방비와 난방비를 보조해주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로 소득 기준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거기에 세대원 특성 기준도 함께 충족되는 세대가 지원 대상입니다. 세대원 특성 기준은 주민등록표 등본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본인 또는 세대원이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 등 다양한 조건을 충족하는 가구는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신청이 가능한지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를 직접 방문해 상담을 해보았는데요. 요즘 잘못된 정보로 다 신청만 하면 칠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가짜 정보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 꼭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이 모두 충족되는 세대인지 먼저 확인하시고 방문하셔야 합니다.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세대라면 신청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직접 방문하실 때 준비물은 신분증과 하절기 바우처를 위한 전기요금 고지서와 가상카드 신청, 대리인이 신청 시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고 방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제도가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도 많습니다. 경기도 부천의 한 어르신은 이 바우처 덕분에 지난해 여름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을 틀 수 있었다고 하셨어요. 평소에는 더워도 전기세 걱정 때문에 하루 한 번도 마음 편하게 못 틀던 에어컨을 이제 더울 때마다 마음 편히 켜고 주무실 수 있었다며 정말 고마워하셨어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의외로 주변에 많지만 잘 모르셔서 혜택을 못 받는 안타까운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에어컨 전기세 절약에 대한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댓글로 오늘부터 절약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여러분의 시원한 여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